수십만 명의 인원이 거대한 경기장을 가득 메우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한치의 오차도 없이 거대한 그림을 만들어냅니다. 화려한 색색의 카드 섹션은 시시각각 변하며 경이로운 배경을 이루고 그 앞에서는 수천 명의 무용수들이 마치 한 몸인 양 완벽한 군무를 펼치죠. 하늘을 수놓는 불꽃은 또 어떻고요? 전 세계를 놀라게 하고 감탄하게 만들었던 북한의 집단체조, 아리랑 공연의 압도적인 모습입니다. 이토록 웅장하고 완벽한 아름다움은 보는 이들의 숨을 멎게 할 만큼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눈부신 예술 작품이 과연 누구를 위해 어떤 목적으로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모든 화려한 장관 뒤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어쩌면 섬뜩하기까지 한 진실이 감춰져 있었다면 어떠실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한 볼거리를 넘어선 북한 예술에 감춰진 속살과 그 치밀한 설계의 비밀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우리가 북한에 대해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어쩌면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 체제는 예술이라는 인간의 가장 깊은 감성과 영혼을 건드리는 영역을 얼마나 정교하게 조작하고 통제하며 주민들의 의식을 지배해왔는지 아신다면 아마 큰 충격을 받으실 겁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북한의 예술 작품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섭니다. 저희는 북한 체제가 어떻게 하나의 거대한 예술 작품을 기획하고 탄생시켰는지, 그것이 어떻게 주민들의 삶과 사상에 깊이 스며들어 기능했으며, 궁극적으로 얼마나 파괴적인 영향을 미쳐왔는지 그 모든 과정을 생생하게 따라가 볼 예정입니다. 단순한 정보의 나열이 아닌 하나의 거대한 예술 작품이 탄생하고 발전하며 때로는 왜곡되어 파괴적인 힘을 발휘하는 그 실체를 여러분과 함께 밝혀낼 겁니다. 우리가 아는 북한의 이미지를 완전히 뒤바꿀 이 흥미로운 여정에 동참해 주시겠습니까? 그렇다면 북한 정권은 왜 이토록 예술에, 특히 대규모 집단체조에 집착했을까요? 그들의 역사 속에서 예술은 결코 단순한 문화적 표현이나 개인의 창조성 발현의 도구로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권을 굳건히 유지하고 사상을 주민들에게 주입하며 외부 세계의 위대함을 선전하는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수단으로 인식되었죠. 김일성 주석부터 김정일 국방위원장 시대까지 북한은 전 세계 사회주의 국가들의 사회주의 리얼리즘을 넘어 자신들만의 주체 예술기를 확립해 나갔습니다. 이는 모든 예술은 오직 수령의 위대함을 찬양하고 당의 정책을 선전하며 인민들을 혁명 과업에 일사불란하게 동원하는 데 복무해야 한다는 철저한 강령과도 같았습니다. 예술가들은 창조적인 영혼보다 정권 메시지를 완벽하게 구현해야 하는 기술자에 가까웠다고 할 수 있겠죠. 특히 집단체조와 같은 대규모 예술 형식은 이러한 체제 선전의 배경 속에서 가장 이상적인 형태로 구상되었습니다.
수십만 명의 인원이 동시에 움직이며 하나의 거대한 그림을 만들어내는 이 장관은 개인의 존재보다 집단의 힘과 통일성을 극대화하려는 북한 체제의 욕망을 그대로 반영한 것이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유기체처럼 움직이는 인민들의 모습은 수령을 중심으로 단결된 국가의 상징으로 활용되었죠. 초기의 흑백 사진 속 북한 예술가들의 모습이나 김일성 주석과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직접 예술 작품의 방향을 지시하고 세세한 부분까지 통제했던 기록들을 보면 이들이 예술을 체제 유지를 위한 도구로 얼마나 치밀하게 설계했는지 엿볼 수 있습니다. 건축가가 건물을 설계하듯 모든 예술 작품에는 정권의 의도와 메시지가 빈틈없이 스며들어 있었던 겁니다. 북한 정권은 예술을 통해 주민들의 마음속에 이상을 주입하고 외부 세계에는 힘과 단결을 과시하며 강성대국의 이미지를 심어주려 했던 것이죠. 이 모든 것이 그들만의 독특한 예술 세계를 구축하는 첫걸음이자 거대한 선전 기계의 동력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모든 예술을 체제 유지의 도구로 인식했던 북한이 그들의 이상을 가장 완벽하고 압도적으로 구현한 걸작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아리랑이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에 알려진 거대한 집단체조가 그 정점에 서 있었습니다. 단순히 춤추고 노래하는 공연을 넘어 수십만 명의 인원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하나의 거대한 살아있는 그림을 만들어내는 이 압도적인 스케일은 보는 이로 하여금 경탄을 금치 못하게 만들었죠. 이 엄청난 장관 뒤에는 과연 어떤 치밀한 설계와 감춰진 메시지가 섬뜩하게 숨어 있었을까요? 우리는 지금 그 실체를 파헤쳐 보려 합니다. 아리랑은 결코 즉흥적인 예술 작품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장면의 전환, 수만 명의 공연자들의 미세한 동작 하나하나, 심지어 무대 배경을 시시각각 다채롭게 채우는 카드 섹션의 그림 한 조각까지 정권의 핵심 이념을 완벽하게 구현하기 위한 정교한 설계도에 따라 움직였죠. 마치 한 폭의 거대한 태피스트리를 한 땀 한 땀 짜듯 아리랑의 설계자들은 수령의 위대함과 당의 정책, 그리고 외부 세계에 과시하려는 강성대국의 웅장한 비전을 무대 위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펼쳐 보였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예술가로서의 창조적 자유를 누린 것이 아니라 오직 정권의 메시지를 예술적 언어로 가장 효과적으로 번역하고 구현하는 기술자에 가까웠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 거대한 무대를 채우는 수십만 명의 공연자들은 대부분 아직 순수한 어린 학생들이나 젊은 청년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수개월에서 길게는 수년에 걸쳐 상상을 초월하는 혹독한 훈련을 감내해야만 했죠. 개인의 자유로운 표현이나 창의성, 혹은 자신만의 생각은 철저히 배제되었습니다. 대신 마치 거대한 유기체의 한 세포처럼 전체 집단의 완벽한 조화를 위해 자신의 개성을 지우고 오직 주어진 역할만을 기계적으로 수행하도록 강요받았습니다.
훈련 과정은 마치 군사훈련을 방불케 할 정도로 엄격했고 작은 실수 하나라도 용납되지 않는 완벽주의가 공연 전반을 지배하며 긴장감을 더했습니다. 공연의 각 부분은 북한 체제의 핵심 사상을 상징적으로 그리고 매우 직접적으로 전달했습니다. 예를 들어 무대 뒤편을 수놓는 카드 섹션은 시시각각 변화하며 선군 정치의 위대함이나 수령님에 대한 무한한 충성심을 시각적으로 형상화했죠. 때로는 혁명의 역사를, 때로는 미래의 번영을 약속하는 이미지들을 통해 마치 살아있는 거대한 그림책을 펼쳐 보이듯 관객들은 이 움직이는 이미지 속에서 북한 정권이 주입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자연스럽고 강렬하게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이는 단순한 시각적 즐거움을 넘어 주민들의 사상 교육을 위한 가장 강력하고 효율적인 도구로 기능했던 것이죠. 아리랑의 초기 기획 단계에서는 수많은 악보와 그림 초안, 그리고 정교한 콘티들이 오갔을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창작 과정은 철저히 정권의 지시와 검열 아래 진행되었고, 예술가들은 자신들의 깊은 영혼을 담기보다는 체제의 요구를 완벽히 반영하는 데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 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황홀하고 압도적인 아름다움 뒤에는 개인의 자유로운 정신이 억압된 현실과 오직 체제 선전이라는 명확하고도 섬뜩한 목적이 숨어 있었던 거죠. 이 거대한 스펙터클은 단순한 문화 행사를 넘어 주민들의 정신을 지배하고 외부 세계에는 자신들의 위상을 과시하려는 북한 정권의 가장 강력한 도구이자 치밀하게 설계된 선전의 결정체였던 겁니다. 그 안에는 놀라움과 함께 깊은 불안감이 공존하고 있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치밀하게 설계된 아리랑 집단체조는 과연 무대 위에서 어떤 모습으로 펼쳐졌을까요? 그리고 이 거대한 스펙터클을 마주한 사람들은 어떤 감정을 느끼게 되었을까요? 이제 우리는 그 압도적인 무대의 한복판으로 들어가 예술이라는 이름 아래 강요되었던 감동의 실체를 들여다보려 합니다. 수십만 명의 인원이 마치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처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모습은 그야말로 숨막히는 장관을 연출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펼쳐지는 군무와 아크로바틱, 그리고 무대 뒤편을 수놓는 거대한 카드 섹션은 시시각각 변화하며 관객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마치 거대한 스크린 위에서 살아있는 그림이 펼쳐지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웅장함 속에는 북한 정권이 주민들에게 주입하고자 했던 핵심 메시지가 교묘하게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공연의 모든 장면은 단순한 볼거리를 넘어 강성대국의 꿈이나 선군정치의 위대함, 그리고 수령님에 대한 절대적인 충성심을 끊임없이 상기시키는 하나의 거대한 상징 체계였던 겁니다.
관객들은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완벽한 조화와 아름다움에 압도되면서도 그 속에 담긴 체제 선전의 메시지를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이는 마치 최면에 걸린 듯 개인의 비판적 사고를 마비시키고 집단주의적 동질감 속으로 자연스럽게 동화시키는 강력한 심리적 장치로 기능했습니다. 특히 북한 주민들에게 아리랑 공연은 단순한 관람을 넘어 중요한 사상 교육의 장이자 집단적 감정을 표출하는 의례와 같았습니다. 그들은 무대 위에서 자신들의 이상적인 사회주의 국가의 모습을 보았고 자신들이 속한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자부심과 충성심을 고양하는 경험을 했을 겁니다. 공연이 절정으로 치달을 때면 관객석에서는 일제히 박수와 환호성이 터져나왔고 많은 이들이 감격에 겨워 눈물을 흘리는 모습도 종종 포착되었죠. 하지만 이러한 감정의 표출이 과연 순수한 자발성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아니면 체제에 대한 복종과 동조를 강요받는 환경 속에서 학습된 반응이었을까요? 우리는 이 지점에서 깊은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반면 외부 세계의 시선은 사뭇 달랐습니다. 외신 기자들과 소수의 관광객들에게 아리랑은 북한이라는 베일에 쌓인 국가의 놀라운 문화적 역량을 보여주는 희귀한 행사로 비쳤습니다. 그들은 수십만 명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완벽한 통제력에 경탄했고 그 거대한 스케일과 예술성에 감탄사를 연발했죠. 하지만 이러한 겉모습 뒤에 감춰진 정치적 의도나 주민들의 강요된 감정까지는 쉽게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아리랑은 외부 세계에는 그저 놀라운 문화 행사로 인식되었지만 내부적으로는 주민들의 정신을 지배하고 체제 결속을 다지는 가장 강력한 사상교육의 장으로 기능하는 이중성을 지니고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아리랑 무대 위에서는 아름다움과 웅장함이 선전 메시지와 교묘하게 뒤섞여 관객들의 감정을 조작하고 집단주의적 동질감을 강요하는 섬뜩한 현실이 펼쳐졌습니다. 완벽하게 통제된 예술 형식은 개인의 자율성을 찾아볼 수 없게 만들었고 무대 위에서든 관객석에서든 모두가 하나의 거대한 목적을 위해 존재해야 하는 북한 체제의 본질을 극명하게 보여주었던 것이죠. 그 속에서 우리는 예술의 본질이 어떻게 변질될 수 있는지, 그리고 인간의 감정이 어떻게 통제의 도구로 활용될 수 있는지 목격하게 됩니다. 그것은 경이로움과 함께 깊은 공포와 연민을 동시에 불러일으키는 경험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아리랑 무대 위에서는 아름다움과 웅장함이 선전 메시지와 교묘하게 뒤섞여 관객들의 감정을 조작하고 집단주의적 동질감을 강요하는 섬뜩한 현실이 펼쳐졌습니다. 완벽하게 통제된 예술 형식은 개인의 자율성을 찾아볼 수 없게 만들었고 무대 위에서든 관객석에서든 모두가 하나의 거대한 목적을 위해 존재해야 하는 북한 체제의 본질을 극명하게 보여주었던 것이죠.
그 속에서 우리는 예술의 본질이 어떻게 변질될 수 있는지, 그리고 인간의 감정이 어떻게 통제의 도구로 활용될 수 있는지 목격하게 됩니다. 그것은 경이로움과 함께 깊은 공포와 연민을 동시에 불러일으키는 경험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리랑과 같은 거대한 집단체조의 막이 내려왔다고 해서 북한 체제가 예술을 통해 주민들의 정신을 지배하고 외부 세계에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노력이 멈춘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 더욱 교묘하고 현대적인 방식으로 선전의 무대를 옮겨가며 그들의 예술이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죠. 마치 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듯 선전의 방식 또한 대중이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형태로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에는 수십만 명이 동원되는 거대한 집단체조가 그들의 대표적인 선전 도구였다면 이제는 인터넷이라는 새로운 공간에서 그 역할을 이어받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젊은 세대가 친근하게 느낄 만한 가상 아이돌 캐릭터를 등장시키며 겉으로는 평범한 일상을 공유하는 듯한 브이로그나 흥겨운 노래를 선보이기도 하죠. 이러한 콘텐츠들은 마치 여느 나라의 영상처럼 세련되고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그 속에는 체제에 대한 충성심과 국가의 위대함을 은근히 강조하는 메시지들이 치밀하게 숨겨져 있습니다. 겉으로는 문화 교류를 표방하지만 실제로는 북한 내부의 이상적인 삶을 보여주며 체제의 우월성을 선전하려는 의도가 깔려있는 셈이죠. 형태는 이처럼 현대적으로 바뀌었을지라도 그 안에 담긴 핵심 메시지는 놀랍도록 변함이 없습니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수령에 대한 절대적인 숭배와 당에 대한 무조건적인 충성, 그리고 우리식 사회주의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완벽한 체제라는 주장은 어떠한 예술 형식 속에서도 굳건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마치 단단한 바위처럼 변치 않는 이 메시지들은 새로운 미디어의 옷을 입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특히 젊은 세대에게 스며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예술의 외피를 쓴 사상 교육이자 체제 유지를 위한 정교한 심리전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예술적 선전은 북한 주민들의 의식 구조에 지대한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어릴 적부터 보고 듣는 모든 예술 작품들이 체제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면 개인의 가치관이나 세계관은 자연스럽게 그 틀 안에서 형성될 수밖에 없겠죠. 이들의 노래와 춤, 드라마와 영화는 단순히 즐거움을 주는 것을 넘어 역사적 사실을 재해석하고 특정한 가치관을 주입하며 북한 주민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하는지를 가르치는 강력한 교육수단으로 기능해온 겁니다.
그 결과 주민들의 의식 속에는 체제에 대한 비판적 사고보다는 맹목적인 믿음과 집단주의적 사고방식이 깊이 뿌리내려 오랜 시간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그렇다면 외부 세계에 사는 우리는 북한의 이러한 예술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이해해야 할까요? 단순히 그들의 예술적 기량이나 웅장함에 감탄하기보다는 그 안에 숨겨진 정치적 의도와 메시지를 꿰뚫어 볼 수 있는 비판적인 시각이 필요할 것입니다. 북한 예술은 단순한 문화적 표현이 아니라 한 체제가 자신들의 존재 이유와 정당성을 끊임없이 주장하고 주민들을 통제하며 나아가 외부 세계에 자신들의 이미지를 구축하려는 치밀한 전략의 산물이기 때문이죠. 그들의 아름다운 선율과 화려한 춤사위 뒤편에 숨겨진 진실을 읽어낼 때 비로소 우리는 북한이라는 사회의 복잡한 본질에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